네, 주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발표는 수요자 맞춤형 정보 서비스를 위한 수자원정보 콘텐츠 개발 방안으로서 어, 정승권 실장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방금 소개받은 국제도시물정보과학연구원에서 정보화 연구실을 담당하고 있는 정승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 이런 뜻깊은 자리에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목은 수요자 맞춤형 정보 서비스를 위한 수자원 정보 서비스 컨텐츠 개발 방안입니다. 어, 저희가 포럼을 올해 진행하면서 나왔던 그런 성과들도 있고 또 어, 제가 예전에 그 수행했던 사업들에서 도출됐던 성과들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이 발표 전에 잠깐 그 얘기 나눌 때도 이 수요자 맞춤형이라는 용어가 꽤 오래전부터 나왔다는 말씀을 잠깐 들었었는데요. 실은 수요자 맞춤형이라는 용어를 저는 조금 다르게 해서 체감형이라는 말로 조금 바꿔봤습니다. 결국은 어, 제공되는 정보가 그 정보를 받는 사람이 어, 그 정보를 체감할 수 있고 또 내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정보여야만이 그 정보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체감형 정보라는 걸로 조금 용어를 바꿔봤고요. 어, 저는 이 포럼을 올해 처음 합류하게 되면서 이 포럼이 과연 이 기술원에서 어떠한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어, 물론 이제 여러 가지의 그런 그 문서에도 나와 있는 얘기긴 하지만 결국은 기술원이 발전을 하고 또 이 정부의 정책 동향에 능동적으로 대응을 해서 기술원이 어떠한 역할론을 그 확립하기 위한 그러한 과정에서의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관점에서 어, 이 의제를 제안을 하게 됐고요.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 기후변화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부터도 많이 나왔지만 특히나 작년부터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전남 지역의 물 가뭄 문제나 혹은 작년 팔월에 그 서울 관악구에서 발생했던 침수 피해 사고, 또 구월에 발생했던 포항 냉천 범람으로 인한 사고, 거기에 더불어서 올해 거의 쐐기를 박듯이 그 이 오송 지하차도의 침수 피해 사고가 발생하면서 이 기후변화 혹은 기후재난에 대한 문제가 계속 두드러지게 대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재난들을 예방하고 또 이 재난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갖게끔 하기 위한 어떤 예고, 예보나 경보의 정보들이 일반 개개인이 자신들의 입장에서 인지하고 대응하기에는 그 장치가 좀 많이 미흡한 것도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일반 국민이 홍수나 또 가뭄 재난에 관련해서 그러한 그 위험성을 인지하고 또 인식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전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체감형 정보 서비스 컨텐츠 개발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체감형 정보에 대한 사전적 정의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정의를 좀 내려보면 단순 명료한 정보 습득을 통해 스스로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를 체감적으로 느끼고 바로 행동 결정에 적용할 수 있는 정보라고 한번 정의를 해봤습니다. 어, 지금 이 장표랑 이 다음 장표를 통해서 제가 체감형 정보의 일부 사례를 좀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일반적으로 체감형 정보는 어, 그 제, 제공하고 있는 그 정보의 대상에 대한 위험에 대한 등급을 표출을 하고 또 그 위험 등급에 따라서 피해의 심각성을 어, 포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각성에 따른 대응 요령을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뭐 예를 들면 그 환경공단에서 계속 그 미세먼지와 관련된 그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에어코리아나 혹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국민건강알림 서비스, 또 기상청이 제공하는 생활기상지수, 또 수원시에서도 이런 대기질 관련된 그런 정보들을 제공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몇 개의 사례로만 제안을 드렸지만 실은 이런 정보들이 정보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러한 체감형 정보를 생산하는 데는 어떠한 방식으로 이 정보를 생산하느냐라는 것을 보면 어, 일반적으로 어, 이 체감형 정보 생산 가이드라인 오 원칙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 과연 이 피해가 어, 피해가 나한테 직접적인 피해가 어느 정도 올 건지에 대한 즉각, 즉각적인 인식, 그리고 이 피해와 자신과의 연관성, 그리고 이 피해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한 정보, 그리고 그러한 피해가 발생한 것들을 대비해서 해야 되는 대응 요령들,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내포된 그 메시지에는 어, heuristic 사고라고 해서 어, 개개인이 이미 체험하고 있는, 갖고 있는 그런 경험에 이러한 메시지가 결합이 돼서 즉각적인 행동으로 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정보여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원칙을 기반으로 어, 체감형 정보가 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어, 이러한 메시지 구성은 일, 어, 단지 그런 재난에 대한 전문가뿐만이 아니라 어, 일반 시민들이 그 의견을 함께 반영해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어, 효율적으로 그러한 메시지의 그 콘텐츠를 발굴하기 위한 방법이 facilitation이라는 건데요.
Facilitation은 각자 다른 정보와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의 정보 조각을 맞추며 관점을 확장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데 활용하는 의견 수렴의 과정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facilitation을 구성하는 그 구성원들은 이런 체감 정보를 이, 어, 구성원을 대상으로 체감 정보를 이해시키고 또 정보 체감상의 문제점을 도출하고 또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그 아이디어를 확산해서 결과적으로는 참여자의 의견 수렴을 통해 최종적으로 그 합의 단계를 수렴하는 과정이 이 facilitation의 운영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천, 지난 이십이 년에 그, 어, 한국정보화사회진흥원에서 공공데이터 이용 활성화 사업을 수행을 했고요. 그때 사업의 일환으로 K-워터에서는 국민체감형 가뭄 개방, 가뭄정보 개방체계 구축이라는 사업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생공용수와 농업용수의 목적별로 이 체감형 가뭄 메시지를 한번 도출해보자라는 것들을, 어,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메시지에 혹은 컨텐츠를 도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facilitation을 운영을 했는데, 제가 충북 보은군에 있는 구병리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어, 되게 작은 마을이지만 그 안에는, 어, 농업을 하시는 농민들도 계시고 또 은퇴 이후에 도시생활을 접고 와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도시인으로서의 어떤 그런 의견들을 충분히 낼 수 있는 분들도 있었고, 또 의외로, 어, 작은 마을이지만 굉장히 각각의 분야의 전문적인 그 지식들을 가지고 활동하셨던 그런 분들이, 어, 이 마을의 구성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주민들을 대상으로 총 삼 회에 걸쳐서 저희들이 facilitation 운영을 했고요. 그때 나왔던 그 의견들을 간략하게만 보면은, 먼저 피해 상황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구성할 때 이게, 어, 그 농업용수와 같은 경우는, 어, 직접적으로 농민들에게 어떤 정보 메시지를 하는 것보다는 그 지역의 담당 지자체 공무원이, 어, 먼저 정보를 받고 그러한 정보들과 연계해서 각각의 마을에, 어, 이런 농업 관련된 가뭄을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다라는 의견들이 있었고, 어, 생활용수 같은 경우는, 어, 이 생활용수라는 것이 가뭄이 들어서 생활용수가 부족하다라는 거는 좀 극, 일부 극소수의 지역에서 발생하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 경험에 의한 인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일상생활과 연관된 그런 용어 등의 활용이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이 주를 이뤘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장표는 그 나눠드린 인쇄물하고는 조금은 다릅니다. 안에 내용은 동일한데 제가 사이즈도 너무 작고 또 불필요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제가 남, 그 발표드릴 내용들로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본 건데요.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체감형 정보는 피해 인식, 연관성 인식, 심각성 인식, 대응 방법 인식에 대한 정보가 내포가 돼야 되고 그것들이 heuristic 사고와 연결돼서 어, 체감할 수 있는 정보여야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생공용수의 예를 들어서 피해 인식에는 단수 조치, 운반급수, 혹은 제한 운반급수, 제한급수와 같은 그런 피해와 관련된 정보들, 또 연관성 인식에는 생활의 불편, 혹은 병물 구입이 필요성, 혹은 어떤 생활의 불편, 또 수돗물 확보가 어려운 등과 같은 연관성, 심각성은 어, 내가 사용할 물이 얼마만큼 부족한지에 대한 그런 정도, 그리고 대응 방법은 그렇다면은 물 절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대응 요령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를 들면 경계 단계를 말씀드리면 경계 단계의 메시지 카드를 만든 겁니다. 이 메시지 카드를 만들고 포맷을 만든 다음에 그 안에는 어, 이러한 정보가 제공되는 해당 시군명이 들어가고 어, 시군명, 그 해당 시군은 현재 심한 가뭄으로 그 시군의 물을 공급, 생공용수로 공급하는 수원의 상태가 어떠하기 때문에 그러한 심각성 인식으로 심각한 상태입니다라고 정보를 전달하고, 그리고 피해 인식과 관련된 땡땡 상황으로 연관성 인식과 관련된 용어를 가지고 와서 땡땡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대응 방법에 대한 그 방법을 가지고 와서 땡땡을 통해 생활 속 물절약 실천이 절실합니다라는 그런 메시지 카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를 하나의 지역을 예시로 만들어 보면 경북 상주시는 현재 심한 가뭄으로 안동댐의 물의 양이 평상시의 절반 정도로 심각한 상태입니다. 제한급수 상황으로 생활용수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절수형 용품 설치 및 사용을 통해 생활 속 물절약 실천이 절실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각각의 시군의 담당자가 어, 이 그 피해 인식부터 대응 방법 인식까지의 그런 키워드를 활용해서 가장 적절한 키워드를 가져다가 저 낱말 메시지 카드를 만들고 그 메시지 카드의 내용대로 그 이 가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농업용수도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같은 방식의 피해 인식부터 대응 방법 인식까지의 그런 키워드를 도출하고 그 키워드를 가지고 어, 메시지 카드의 포맷을 만든 다음에 어, 해당 시군의 그 상황에 적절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메시지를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어, 심각 단계를 보면 충남 보령시는 현재 극심한 가뭄으로 성현저수지의 저수율이 평상시 절반 이하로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모내기 불가 상황으로 농가 수익 감소 상황이 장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니 대체용수 개발을 통해 극한 가뭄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이렇게 메시지 카드를 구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런 그 체감형 정보 콘텐츠의 정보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한 아이콘 형태의 그 메시지보다는 인포그래픽 형태의 그 메시지가 좀 더 체감성이 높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가뭄 단계별로 체감형 메시지를 활용을 하되 피해와 연관성, 심각성의 이미지를 활용해서 어, 인포그래픽을 만들고 그에 따른 가뭄 행동 요령을 제시를 한다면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가뭄을 대비하는 그 수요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어, 인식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분석을 하였습니다. 음. 근데 문제는 그렇다면 어, 가뭄, 이게 홍수와는 좀 다르게 가뭄은 어, 농민들이나 혹은 도서 지역에 있는 그런 어, 분들이나를 제외하고는 어, 가뭄이 들었을 때 실생활에 심각한 어떤 불편함이나 어려움을 겪는 어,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가뭄에 대한 정보가 제공이 된다 하더라도 그러면 아, 가뭄이 예상이 되니 우리가 물절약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인식으로 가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후에 했던 작업들이 그러면 이런 체감형 가뭄 메시지가 전달이 된다면 그러면 과연 사람들은 얼마나 이를 인지, 인식하고 물절약에 동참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고 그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전 국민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고요. 어, 설문조사의 대상은 어, 지역 일부터 오까지 어, 먼저 대상 지역의 인구수 대비 농업인구의 비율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먼저 지역을 구성을 하고 어, 지역 오까지의 그런 대상 지역에 대한 조건에 따라서 대상 지역을 선정하고 그리고 그 대상 지역의 어, 이천 명의 인구가, 이천 명의 그 조사자가 전국의 시군구에 어, 균등하게 그 인구들이, 설문조사 응답자들이 어, 균등하게 배분될 수 있게끔 저희들이 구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설문조사서를 설계할 때 우선은 가뭄에 대한 인식, 그다음에 물절약에 대한 인식, 그리고 기존의 가뭄 정보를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설문조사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가뭄의 인식 같은 경우는 가뭄이 일상생활에 얼마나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지에 대한 인식, 혹은 얼마나 가까운 시기에 피해가 발생할 것인지를 인식하고 있는지, 혹은 실제, 어, 실생활에 이런 가뭄에 대한 피해가, 피해를 입은 경험이 있는지 등등과 같은 설문 조-, 어, 항목들을 만들었고, 물절약 인식 같은 경우는, 어, 물절약 행동이 필요한지에 대한 인식 정도, 또 그렇다면 물절약 행동에 동참할 것인지에 대한 의향 수준 등을 저희들이 조사를 했고, 물절약을 한다면 어떤 행동을 중점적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선호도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의, 어, 케이워터뿐만이 아니라 여러 부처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런 가뭄 정보들을 활용하고 있는지, 또 이러한 정보들이 필요한지, 또, 어, 제공된다면 얼마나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설문조사를 구성을 하였고요.
저희들이 구성한 설문조사서가 적정한지에 대한 것들을 평가하기 받기 위해서 저희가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언론 정보학의 중심으로 그 정, 어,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어, 설문조사서에 대한 구조 적정성이나 혹은 나중에 결국은 이런 그 물절약의 인식 정도를 어, 전국을 대상으로 어, 지수화해서 비교하기 위해서 저희가 인식 정보를 지수화하는 과정을 겪었는데 어, 그러한 지수의 적정성에 대한 것들을 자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조사서를 보완을 하였습니다. 어, 조사 항목은 크게 스물다섯 개 항목이고요. 그 중에서 다섯 개 항목은 응답자의 인적사항이라 어, 그걸 빼고 나면 열여덟 개 항목이 가뭄에 대한 인식 정도, 또 가뭄 정보 활용 정도, 가뭄 피해에 대한 물절약 인식 정도에 대한 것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어, 지금 보신 장표는 그 지금 스물다섯 개 항목에 대해서 조사서를 캡처한 화면이고, 이거는 장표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 설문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열일곱 개의 시도에 대해서 그러면 이 지역의 주민들은, 국민들은 어, 가뭄을 대비한 그런 물절약 인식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지수화해서 비교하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지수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제시 문항에 대해서 리커드 척도 오 항목에 대해서 문항을 만들었고, 또 각각의 항목들에 대한 배점을 적용을 해서 지수화를 하였습니다. 이런 배점 적용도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적정 배점들을 제시를 하였습니다. 조사 결과를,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면 먼저 가뭄 인식 정도입니다. 뭐 지역별로 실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 충남, 전북, 강원, 충북 지역 등이 어, 이 가뭄에 대한 관심이나 심각성 인지, 또 가뭄 대비의 필요성에 대한 인지 등이 타 지역에 비해서는 조금 더 높게 나타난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요. 다음에 가뭄 정보 활용 정도의 같은 경우도 가뭄 인식 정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주로 충북, 강원, 충남, 전북 지역에서 이 가뭄 정보를 타 지역의 대비로 더 많이 활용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고, 어, 물절약 인식 정도도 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전북 지역, 충남, 전남, 대구 지역, 충북 지역 등에서 이 물절약에 대한 인식 정도가 어, 피, 어, 물절약에 대한 필요성 인식이나 동참 의지, 또 필요성에 대한 인식 등이 높게 나타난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지역별로만 분석한 것이 아니고, 어, 아, 이것은 그 조사 결과를 어, 지역이 아닌, 어, 죄송합니다. 네, 지역이 아닌 도시와 농촌 지역으로 구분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가뭄 인식 정도와 물절약 인식 정도는 어, 도시와 농촌이 좀 유사한 수준으로 나타난 것에 반해서 가뭄 정보의 활용도는 도시보다 농촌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높게 나타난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요. 직업별로도 가뭄 인식 정도나 물절약 인식 정도가 이 농민과 주부 일반인으로 구성, 구분했을 때 농민, 주부, 일반인 순으로 이 가뭄 인식과 물절약 인식에 대한 정도가 높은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네, 이 부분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이 물절약을 할 때 어떠한 행동을 주로 어, 선호하는지에 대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보면 빨래 모아서, 빨래를 모아서 세탁하는, 세탁하겠다라는 그런 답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어, 비누칠할 때 물 잠그기, 뭐 샤워 시간 줄이기 등과 같은 그런 그 물절약 행동이 뒤를 이어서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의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십칠 개 시도별로 이 물절약 행동지수를 분석했을 때는 지역별로 큰 차이가 나타나진 않지만 <clears throat> 특히 제주 같은 경우는, 어, 이 샤워 시간 줄이기, 절수용품 설치 사용하기, 빨래 모아 세탁하기 등과 같은 이 물절약 행동이 비슷한 양상으로, 어, 선호하고 있다라고 조사가 되었고, 특히 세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절수용품을 설치하겠다는 그 응답이 타 지역에 비해서 좀 높게 나타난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제가 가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실은 이제, 어, 가뭄보다는 저희들이 실제 재난이 발생했을 때의 체감도가 훨씬 높은 것은 홍수입니다. 특히나 그, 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 그 서울 관악구 그 반지하주택 침수 사고나 포항 냉천, 포항의 그 지하차도, 아, 지하 주차장 침수 사고, 또 올해 그 오송에서의 궁평 지하차도 침수 사고와 같이 도시 지역에서 발생하는 그런 침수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특히 이게 도심 지역의 홍수정보 서비스에 대한 그런 니즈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타 사업을 통해서 이 지역 기반의, 지역 시민 참여 기반의 리빙 랩 운영을 현재 수행을 하고 있고, 예, 현재는 도심홍수정보 컨테-, 서비스 컨텐츠 설계 단계에 있고, 어, 내년에 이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을 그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컨텐츠 설계를 하기에 앞서서 작년에 소수의 시민자문단 구성을 통해서, 어, 좀 소그룹의 facilitation 운영을 해봤습니다. 어, 그 운영을 했을 때의 결과를 보시면 먼저 메시지의 문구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정량적인 수치값보다는 어, 수치값은 전혀 체감이 되지 않는다. 예를 들면은 저희가 지금 모니터링 사업을 하고 있는데 뭐 침수심이 몇 센치가 발생한다라는 것들은 전혀 체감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주셨고, 오히려 이런 재난 정보는 자극적인 문구가 훨씬 더, 어, 활용이 좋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 메시지에는 굉장히 직관적인 정보가 들어가야 되고 또 메시지 자체는 단순 명료해야 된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보 제공 대상에 따른 차별화된 메시지가 구성이 돼야 된다는 의견에는 어, 아무래도 이제 참여했던 분들이 좀 주부님들이 많으셔서, 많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의 어떤 등하교와 연관시킨 그런, 어, 정보 서비스가 필요하다. 또, 어, 이 침수 취약계층들, 그 노약자나 혹은 장애인이나, 어, 이 사회적인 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이 특화된 메시지의 구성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의외로 많이 나온 것들이 단순하게 어디가 홍수의 위험도가 몇 등급이다라는 것보단 교통정보와 연계해서 내일은, 어, 집중호우로 인해서 침수 피해가 발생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로 인해 뭐 출근 시간이 평상시보다 몇 퍼센트 정도의 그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그런 실생활에 필요한 정보로서의 저-, 제공을 요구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그 제가 실은 이 수자원 포럼을 통해서 제안하고 싶었던 거는 어, 관리자 관점이 아니라 수요자 관점에서의, 특히 일반 국민 관점에서의 수요자 맞춤형 수자원 정보 서비스 컨텐츠 개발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지난 칠월에 이 기술원과의 어떤 실무 협의를 통해서 나온 의견들도 있었고, 어, 그 기술원이 어, 미래지향적으로 이런 어떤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수자원 정보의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기술원이 어, 조사하고 또 생산하는 여러 가지 자료들, 어, 수문조사라든지 하천유역 조사 자료라든지 아니면 홍수피해 상황조사 자료라든지 이러한 자료들이 <clears throat> 이 자료를 활용하는 어떤 수요자를 대상으로 어, 맞춤형 서비스가 될 수 있는 컨텐츠 개발 방안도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을 주셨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지금 두 가지를 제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는 앞에서 주로 체감형 가뭄정보 서비스를 말씀드렸는데, 그 실은 이 같은 말씀이지만 가뭄보다는 홍수가 실생활에 더 체감이 되고 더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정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어, 이 도심홍수에 대한 위험성을 인지하고 또 인식하는, 인식함을 통해서 재난에 대한 사전 대응이 가능하도록 도시 홍수정보 서비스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러한 컨텐츠가 개발돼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정보 서비스로 가더라도 그 정보 서비스가 뭐 도시, 어, 도시 침수 예경보가 될지 도시 침수 예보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예보의 역할은 어, 정부 부처가 할지라도 그러한 정보 서비스에는 어, 쭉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사람들이 어, 실생활에 체감할 수 있는 정보로서 가치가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명제 하에서 그러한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이 또 이 수자원조사 기술원의 어, 역할로서 충분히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이 첫 번째 제언이고요. 두 번째는 그 실무회의 때도 의견 주셨던 것처럼 이미 수자원조사 기술원이 생산하고 있는 이런 자료를 기반으로 어, 지금의 자료들은 어, 저희가 이제 소위 말하는 로우 데이터겠죠. 그 로우 데이터의 제공뿐만이 아니라 어, 이 수자원 관련 분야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니즈 조사를 수행하고 그 니즈에 따라서 이 기초 데이터를 어, 활용할 수 있는 어떤 통계 분석 자료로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제공한다면 수자원 조사 자료의 활용 가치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역할을 수자원조사기술원이 해주신다면 어, 향후에 이 수자원조사기술원의 업무 영역이 확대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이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